피디님, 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아, 네네. 어, 저 예전에 입던 바지거든요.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네, 한번 보여주세요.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었던 그 시절의 흔적이 고스란히 녹아있는데요.
엄청 크죠? 꼭 이런 이 바지를 볼 때마다 아, 정말 이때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꼭 계속 유지해야겠다. 한 다, 다짐하곤 합니다. <laughs>
십오 킬로그램 체중 감량에 성공하고 삶의 여유와 행복을 되찾은 그녀. 그 속에서도 꼭 지켜야 하는 자신만의 규칙이 있습니다.
체중 한번 재볼까? 제가 맨날 체중을 재는 게 저의 다이어트 유지하는 비법이고요. 저의 하루 루틴이에요.
체중 감량에 성공했어도 철저한 자기관리로 감량한 체중을 유지하는 연일 씨. 잠시 쉴 틈도 없이 운동 매트를 꺼내들었습니다.
어, 날씨 좋다. 운동하기 좋은 날이네.
그런데 이번엔 파트너가 있네요.
아내가 살을 확 빼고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다 보니 같이 외출할 때 주위 시선이 좀 이상한 것도 같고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것도 같고 좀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요.
내가 너무 동안이라서 그렇지 뭐.
그래요. <laughs> 맞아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간단한 전신 운동을 지금 가르쳐 줄 거야. 응? 여기다 이거를 발에다 끼우고 잡아서 이렇게 옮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어우, 힘들어.
또 들어서.
평소 운동과 담쌓은 남편을 위해 쉽게 할 수 있는 복부 운동을 알려주는데요.
왜 이렇게 부들부들거려? 운동 부족이야, 운동 부족. 어?
음. 야, 이거 되게 힘들다.
절실함이 부족해서 그래. 이참에 우리 한번 내기 한번 해볼까? 응?
그래?
설거, 어, 설거지 내기 어때?
내기?
점심 먹고.
뭐 내기는 내가 또 자신 있지.
어? 그래?
그래, 한번 해지 뭐.
콜?
콜.
어, 좋아.
극적으로 성사된 설거지배 휴지 옮기기 한판 대결. 게임 시작됐는데요.
뭐야.
두 선수 모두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나보러 빨리 한다 그러더니.
어, 빨리 하려다가
<laughs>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
땡!
이길 수 있었는데, 내가 이길 수 있었는데 졌다.
조금 더 분발하셔야겠어요. 어느새 점심시간인데요.
준비하러.
식재료는 매 끼니 마당 옆 텃밭에서 공수한답니다.
시금치, 쪽파를 비롯해 자주 먹는 채소는 직접 키워서 자급자족하는데요.
시금치 잘 됐지?
음, 여기서, 여기서 좋은 거 따면 돼.
아, 음, 요즘 시금치가
많이 자랐다, 야. 음, 그, 음, 고기 좋겠다.
부부가 전원 생활을 선택하며 가장 중점을 두었던 건 바로 텃밭입니다. 힘이 들더라도 직접 밭에 나가 흙을 일구고 채소를 심어 수확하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충분하겠다. 음, 그만 따자.
그치? 예.
음, 점심 충분히 먹겠어.
그다음 내일 먹으면 되지 뭐.
음, 일어나자.
그래요. 갑시다.
연일 씨가 체중 감량과 가속 노화를 늦추기 위해 운동만큼이나 공을 들인 건 바로 먹는 음식입니다. 폭식과 야식에 익숙했던 식습관을 서서히 바꾸며 이제는 외식보다는 집밥을 선호하는데요. 오늘 메뉴는 새싹 채소와 밭에서 갓 따온 시금치로 만든 시금치 연두부 비빔밥. 간단하지만 맛은 물론 영양까지 꽉 잡았습니다. 아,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네요. 이번엔 뭘 만드는 걸까요? 담백한 맛이 일품인 가자미구이입니다.
아, 네. 저만의 팁이라고 할 수 있는 게요. 이 생선 구울 때 이렇게 카레가루를 뿌려주고 있거든요. 예, 카레가루를 뿌려주면 음, 비린내도 잡아주고 그리고 카레 때문에 더 풍미가 있고 그래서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은은한 카레 향이 여기까지 나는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밥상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토마토 김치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약간 슴슴하게 먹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김치가 짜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토마토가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마토 김치를 해 먹어봤는데요. 어, 먹다 보니까 또 맛있어가지고 자주 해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할 때 매콤한 김치 포기 못하죠. 하지만 나트륨 때문에 망설였다면 최소한의 양념으로 만든 저염 토마토 김치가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붉은색을 내는 라이코펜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으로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노화를 늦추는 베타카로틴과 노폐물 배출을 돕는 칼륨이 풍부해 다이어트와 저속 노화 관리에 제격입니다. 음, 군침 돌게 하는 빨간 맛이네요. 봄꽃이 핀 듯 화사한 역노화 주인공표 밥상.
무성 아빠 와서 밥 먹어요.
어, 식사 준비 다 한 거야?
음, 네.
먹는 게 순서가 있어.
음. 어떻게?
음, 이렇게 토마토, 야채.
야채를.
응, 야채부터 먹고 먹어봐.
식사를 할 때도 혈당을 올리지 않도록 채소 먼저 섭취하는데요.
맛있다.
음, 제가 짜게 먹잖아.
음.
근데 토마토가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된대.
저염 토마토 김치가 남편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렇게 야채부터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단백질.
음. 음, 싱겁다. 음, 맛있다.
음, 약간 심심하게 했어.
마, 음, 맛은 있다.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이 들어가 비빔밥을 먹어줘.
음.
비벼 먹으면 돼. 네, 이렇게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지고 폭식을 막아주고 포만감도 높여줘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대.
음. 그럼 예전에 먹던 거랑 거꾸로 먹으면 되는 거야?
그치, 방식이 응, 거꾸로 먹으면 되는 거야.
어, 알겠어.
음.
음.
채소와 단백질, 탄수화물 순으로 먹어 혈당 급상승을 줄여 비만과 저속 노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기도 날씬하고.
역시 당신, 당신이 해준 요리가 최고인 것 같아.
응. <laughs> 젊어지는 거지.
음, 맛있다.
응, 같이 젊어져야지.
음. 네, 금방 다 먹겠는데?
우리가 늘 먹는 익숙한 음식도 조리법만 달리하면 비만은 물론 가속 노화도 늦출 수 있는데요.